자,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아니, 본인이. 그게
우와.
일단 가는 거지.
가야
안 되지, 안
어, 나 남편이 기다리고 있다.
안 되지, 안 되지.
귀여워. 아니야, 내가 뭐 데리고 있을게.
아니, 안 힘들겠네.
냐냐냐.
제 스토리 올라.
중에 좀 늦게 가.
P에서 D. 드라이브.
P에서 D. 아, 드라이브 모드.
영어 잘하지?
어, 할 수 있어.
어, 드라이브. D.
드라이브 알지.
어.
전 연수라니. 근데 진짜 긴장해서 배가 아프기 시작했어요. 오십.
뭐 찍을 게 있어요.
응, 저를요.
아, 그 찍어요. 어, 그거는 스스로 조작을 해요.
네.
아, 보내주려고 님한테. 아, 그래요.
<laughs> 님한테.
그거는 관계없어요. 음, 그렇죠. 자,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아니, 본인이. 그게 빨리 늘어요.
네.
자,
저희가 큰 소리 치지 거죠. 네, 이 정도? 자, 차 뺍시다. 이제 주차. 마지막으로 한두 번 하고 끝낼 거예요. 잘했어요. 자, 갑시다. 자, 오른쪽으로.
자, 주차 어려워요, 쉬워요?
쉬워요.
그렇죠. 그 말이 듣고 싶어요. 알았죠?
네.
너무 잘해요. 오늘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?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는 헤어, 예, 헤어져야 된다 했죠?
네, 네.
눈물이 날 것 같아, 안 날 것 같아?
네, 날 것 같아요.
쟤는 말을 잘하네. 스위스는 더 비쌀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여기서 많이 먹고 가야 되겠다.
네.
자, 고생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재밌게 지내요.
네, 감사합니다.
나영이 기록용. 다시 일로 가야 돼.
저건 또 오, 세상 한심한 젊은이들 같다. <laughs> 우와, 내장까지 마사지가 되는데. 야, 화장실 너무 좋은데? 침대가 너무 커. 야, 좋다. 우와, 좋다. 잘 왔지?
약간 이 계단 약간 그 사진 포토 스팟 아니야?
우리 홍이 참 엠지야. 야, 너네가 귀엽다.
잘 나와.
잘 나와?
루피가 포인트입니다, 여러분.
그녀의 눈물과 콧물을 봐주세요.
저의 마음이에요. <laughs> 괜찮지?
괜찮지? 괜찮지? 야, 이거 진짜 필터다.
어, 어, 너무 슬퍼.
맞지? 아마 그렇겠지?
음.
고마워.
갑자기 오백 년 만에 디델리가 먹고 싶어졌어요.
디델리라니.
엄청 구려 보이죠? 하지만 이런 데가 찐 맛집이랍니다. 짱 많아.
콜라겐 이거, 이거, 이거 아빠 좋아하는 거지.
고기도 많고 콩나물도 많고 소스도 많아.
진짜 더러워 보인다. 이게 너무 슬퍼.
이거 먹고 헤어살이 하러 가자.
아빠 이상한 외식 패턴. 본식을 한 세 번은 해.
오, 양 짱 많아.
맛있지?
음.
아, 뭐 표정.
이렇게 제 얼굴 나와 있고 반사판도 있고 찍는 게 바로바로 태블릿에 반영이 돼서 그리고 이렇게까지 체크리스트가 있으니까
사진 세 개 중에 한 장으로 추려볼게요.
이렇게 예쁘게 받았답니다. 저는 얼른 마포구청으로 가서 바로 제출을 해볼게요. 여권을 삼 일 만에 발급받았어요. 여권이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. 처음 알았어요. 조폐공사가 대전에 있다는 거를. 지금 제가 해야 될 게 원래는 비자를 받는 거였는데 비자가 나오는데 거의 두 달이 걸리고 비자가 허가됐다라는 연락이 오면 제 여권을 대사관에 드려요. 그럼 대사관에서 제 여권에다가 비자를 땅 찍어주시는 거죠. 두 달 플러스 좀 더 걸리는 거라서 제가 엄청 넉넉하게 시작하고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. 제가 원래 여권 만료일이 이십육 년까지라서 엄청 넉넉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십육 년 일월까지인 거예요. 시간이 너무 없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.
또 그 사이 한국에 와서 또 여권을 발급받고 비자를 발급받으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예감이 딱 들면서.
비자를 이미 신청을 했지만 여권을 바꿔도 되는데 지금 영업일 기준 칠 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시월에 휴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임시공휴일이 되어버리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막 검색을 해보니까 한국 조폐공사에서 딜리버리를 받는 방법이 있어요. 우체국에서. 이렇게 되면은 구청에 왔다가 저한테 오는 게 아니라서 줄어든 거죠. 직거래 같은 게 된 거죠. 그래서 조폐공사에서 바로 배달을 해주면 빨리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제가 갔던 구청은 참고로 마포구청입니다. 이틀이면 나오기도 한다. 아무리 많이 걸려야 삼 일, 사 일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삼 일 차에 나왔습니다. 삼 일 차에. 삼 일 차 오전에 나왔고요. 대신에 무조건 본인이 받아야 돼서 제가 원래 지금 병원을 대충 가려고 준비 중이다가 기다렸습니다. 대박이지 않아요? 여권이 삼 일 만에 나왔다는 거는? 우와, 저 신여권 처음 받아. 처음 가져봐요. 예쁜데? 좀 약간 경찰 같지 않아요? 예쁜데, 예쁜데?
짜라라란 따궁 구단따궁 구단따 아라구란짠 구단딴 구단딴 가리루루.
또, 또 저러네. 조용히 하라고. 아, 스트레스 받아. 어, 좋은데? 아, 아이, 부끄러워, 진짜. 부끄러운 동생이야. 신발도 요딴 거 신고 오고 말이야. 난 숲을 참 좋아해.
난 숯불갈비가 더 좋아.
<laughs> 나도.
네.
꼭! 몸무게 앞자리가 안 바뀌기를 바랄 뿐이야, 나는. 먹자! 그래서 궁금하다. 응. 이건 무슨 접시야? 한중 접시구나.
응.
동파육.
차오차오가 차오샤오인가?
<laughs> 강아지 이름, 아니 강아지 이름이야. 왜 가수 이름?
차오차오 그 노래 몰라? 차오차오였나?
확실히. 동파육. 다들 정말 봤으면 좋겠다.
가지마가
이렇게 자르니까 진짜 많아졌다.
거기 다른 게 아예 안 되지 않냐? 응. 뭐 먹긴 하는데 진짜 이런 애들을
이월이 십이월이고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사, 사, 사를 두 달을 땡 밀어버렸으니까.
제일 좋아하는 카페야. 마지막을 위해. 근데 여기 진짜 조용하지?
프로토콜 안에서 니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?
할 수 없었어? 좀 예쁘게 말해주겠니?
두 개, 두 개 겹친 것 같은데.
아, 그래? 출국 이틀 전 또 대사관에 왔습니다. 드디어 비자가 나왔다고 해서 여권을 가져오려고요. 네, 여권 받으러 왔습니다.
들어오세요.
네. 드디어 비자가 나왔어요. 출국을 할 수 있나 봅니다. <laughs> 출국 전날의 상태는 이렇습니다.
녹차다.
감사합니다. 네. 얘는 정말 맛있어 보이니까 찍어줘야겠다.
엄마는 일단 난 이걸 좋아해. 약간 쫀쫀한 거.
이면수 덮밥이고 아래 소스는 아구 간으로 만든 안키모 숟가락으로 생선 잘게 부순 다음에 골고루 비벼가지고.
맞지? 되게 몰랐어. 왜 그걸 땅콩이라고 한 거야? 진짜 다 <laughs> 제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. <laughs> 고마워, 엄마. 어.
되게 경쟁률이 되게 치열한 것 같아요.
끝. 즉사 끝.